안녕하세요. 어부부동산입니다. 따뜻한 봄이 찾아왔네요. 3월에는 쑥을, 4월이면 달콤한 산딸기를 먹을 수 있는 시골의 봄. 내일이 기대되는 하루하루입니다. 그럼 경상남도 통영시 끝자락에 위치한 욕지도로 향합니다. 오늘은 배 닿는 항구에서 차로 6분 거리에 있는 작은 마을에 도착했는데요. 마을 입구 쪽에 자리 잡은 이 땅이 바로 오늘의 땅입니다. 욕지도의 메인 도로인 2차선 일주도로에 접했고요. 일주도로 아래쪽에 땅이 있습니다. 옆에 폭 3m 포장도로에도 접해 있어 바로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이 도로에는 상수도가 인입되어 있어서 욕지도 상수원 개발이 끝나면 바로 쓰실 수 있겠네요. 고개를 들면 아름다운 바다가 조망됩니다. 시간이 지나도 가려질 염려가 없는 영구조망 바다뷰입니다. 바다가 보이는 이 방향이 바로 남동쪽이라 남향의 집을 지으실 수 있고요. 맞은편에는 초도가 마주 보입니다. 아래쪽으로는 마을과 해수욕장이 내려다 보이네요. 오늘의 땅, 지목은 전으로 농지이고요. 용도는 생산관리지역으로 주택과 펜션 등이 건축 가능한 토지이고요. 토지의 면적은 1542제곱미터입니다. 약 466평의 넓은 땅인데요. 보이는 이 땅이 다가 아니고요. 이 밑으로도 땅이 있습니다. 토지가 계단식으로 조성이 되어 있어요. 또한 두 개의 도로가 제일 아래 땅까지 전부 접해 있어서 분할해서 매각하시기에도 좋은 땅이네요.
경사가 있어서 토목이 꼭 필요하지만 높은 곳에 자리 잡은 땅인 만큼 탁 트인 바다가 아름답게 조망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땅 뒤쪽으로는 욕지도 항구가 내려다 보이는 위치인데요. 건물을 높게 짓는다면 앞뒤로 조망이 가능하겠습니다. 옆에 바로 전기가 들어와 있어서 건축 시 용이하겠네요. 욕지도에서는 이 2차선 일주도로에 접한 토지는 최소 50만원부터 가격이 형성되는데 오늘의 토지는 평당 36만원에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매매가는 1억 6,700만원이고요. 매물번호는 221번입니다. 궁금하신 점은 아래의 번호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오늘 보신 곳은 경상남도 통영시에 위치한 섬 욕지도입니다. 저희 어부부동산은 욕지도에 살면서 욕지도를 전문적으로 중개하는 부동산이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아직 구독 전이시라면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